오늘은 아침에 눈을 떠서 가장 먼저 쳐다본 것이 하늘이었습니다. <laughs> 혹시 비가 올까 싶어가지고. 근데 먹구름이 꽉 쪄가지고 아, 이거 큰일 났구나 싶었는데, 비는 오지 않고 하늘이 예쁜 여러분들 얼굴 탈까봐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밖에서 계시는 우리 가족들. 오늘은 백중이면서 전국의 수자 스님들께서 안거를 마치고 또 해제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90일 동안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산문 출입을 하지 않고 하안거 정진을 하고 오늘 그 해제를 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특히 금년에는 윤달이 들어서 일찍 한 선원도 있고 오늘 해제하는 선원도 있습니다. 전국의 선원이 한 100개 정도 됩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비구니 스님들 선원이 34개 정도, 100개가 넘는 전국선에서 금년에 90일 동안 하안거를 2,000명이 넘는 대중이 하안거를 하고 오늘 회향을 하게 됩니다. 물론 큰방, 본방 대중 스님들도 공부를 회향하지만 그 스님들을 앉아서 선을 하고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한 외호 대중들 또한 오늘 회향을 해야 되겠죠. 선방 스님들만 가지고 공부가 되겠습니까? 공양주도 있고 처사도 있고 주지도 있고 삼직도 있고 모든 산내의 선원 외호 대중들이 있음으로 해서 그 스님들이 옹골차게 앉아서 화두를 들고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외호 대중 또한 오늘 여기 계시는 여러분도 됩니다.
보통 선원에서는 한 15일 전 정도, 해제 15일 전 정도 되면 용맹정진 해서 눕지 않고 앉아서만 정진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백담사 가보셨지요? 백담사 문무관 스님들 공양 드린다고 이렇게 조금 조금 해서 이렇게 가지고 들어가는 거 보셨죠? 조그만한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어드립니다. 그것도 아침도 안 자시고 저녁도 안 자시고 점심만 자십니다. 하루 한 끼만 자시면서 그 한 2평 되는 방에서 90일 동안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못하지요? 한때 먹고 못 참겠지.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게 밥인데. 그냥 스님들이 아, 머리 깎고 그냥 저렇게 수행하는구나. 아이, 나도 그냥 뭐 속상하면 머리는 한번 깎아볼까? 그런 사람도 있어 보면. 머리를 깎는다고 다 스님이 되는 건 아니죠. 오직 생사를 걸고 이 길밖에 없다고 확신이 들었을 때에 성녀가 되는 겁니다. 하고도 굉장히 고뇌가 많겠죠. 머리 깎는다고 해서 부처가 아니니까. 40살에 출가를 한다면 그 40년 동안 내 가슴과 마음에 묻었던 그 섭이 많은 것을 머리 딱 깎는다고 그냥 섭이 없어지질 않죠. 엄청난 고뇌와 갈등과 번민을 가지고 자기와 싸워야 되는 겁니다. 이랬을 때 한 해, 2년, 3년, 5년, 10년, 20년을 흐르면서 하나씩 하나씩 자리가 잡혀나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빠 담배 끊는 거 못 끊잖아요. 끊는다고만 했지. 거의 이런 거 요거 하나도 못 끊어가지고 10년씩 걸리는데 생사를 해탈하겠다고 머리를 깎고 절에서 수행하는 스님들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엄청난 고뇌와 갈등과 번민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자리가 잡아져 나가는 거예요.
백담사 여러분들 대중공양 가보셨지만 작은 구멍 하나에 넣어들여서 그것을 받아 자시고 하루 한 끼 자시고 90일 동안 앉아서 정진하시다가 오늘 그 문을 박차고 나오는 날이 바로 오늘 해제하는 날입니다. 해제는 스님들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해제는 결제가 어디 있고 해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늘 해제가 돼야 되고 늘 결제가 돼야 됩니다. 해제 따로 있고 결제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늘 해제고 결제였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과 마음으로 정진하고 기도하고 수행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방에서는 90일 동안 입재해서 오늘 해제를 하지만 전국 사찰에서는 해제하는 날 100일 기도 입재를 해서 오늘 또한 해제를 합니다. 우리는 111일 기도와 기도를 지금 하는 중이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가 회향과 입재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늘 기도하는 마음이 되어야 돼. 늘 기도하는 마음. 아, 100일 기도 끝났으니까 이제 기도 안 해도 돼. 아, 뭐 절에 갈 필요도 없지. 다음에 언제 100일 기도 시작하지 또 이따만 기다렸다가, 여러분도 오늘 해제를 하는 생각과 마음으로 임했으면 좋겠다. 해제를 하는 생각과 100일 동안 여러분 기도하셨기 때문에 하면 뭔가 달라져야 되겠죠. 한 사람이나 안 한 사람이나 똑같으면 어떻게 해? 조계사에서 나는 49일 동안 영가를 위한 기도도 했지만 우리 가족과 내 남편과 아이들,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49일 동안 기도를 했습니다. 하면 뭔가 달라져야지. 마음이 편안하던가, 신심이 용수전처럼 일어나던가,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 생기던가. 늘 말씀드리지만 젊은 사람이 법당에 와서 절을 하려고 하면 자리가 없으면 살짝 일어나서 삼배를 할 수 있다는 걸 만들어주는 마음이 생기던가.
무릎이 아픈데 쿵덕쿵덕 절하면 내 엉덩이에 있는 방석을 살짝 무릎에 대주는, 뭐 이런 마음의 변화가 좀 있어야 되는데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아. 방석 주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저께는 키가 내 2배 되는 것 같아. 엄청나. 한 1m, 한 2m 되는 외국인이 젊은 남자가 들어와서 합장을 할 줄 알아요. 깜짝 놀랐어. 근데 보니까 벌써 2시 기도한다고 자리가 꽉 차고 한 3분의 2는 찼는데 3분의 1은 방석 갖다 놔가지고 염주 올리고 책 올려가지고 자리 다 맡아놨어. 어디에 가서 해야 될지를 모르는 것 같아 보니까. 결국은 요 어간에 와서 하는데 옆에다 할매가 소리를 팩 질러. 스님 자식이 어간에서 한다고 뭐 알아들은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소리를 지르니까 못 적어가지고 어떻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쪽으로 가니까 자, 이쪽은 자리가 있어. 왜 그렇지 모르겠어. 이쪽은 또. 이쪽은 꽉 찬, 이쪽은 자리가 남았어. 왜 그렇지? 내가 보기 이쪽이 가장 좋은 자리 같은데. 네, 가장 좋은 것 같아 보니까. 저기 뒤에서 삼배를 하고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때에 누군가가 일어나서 자기 자리에다가 여기서 삼배하면 된다고, 그 뭐 하루 종일 앉아 있는 것도 아니고 자리 뺏기는 것도 아니고 삼배하고 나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면 백일 기도한 것보다 더 큰 공덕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아, 최소한 기도라면 이런 마음 정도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행히 저쪽에 끝에 있던 보살님 한 분이 모시고 가가지고 자기 자리에서 방석을 무릎에 대고 절하라는 걸 다시 알려주더라고요. 외국 사람 절하는 잘 모르니까 알려주고 삼배하고 나가는 모습을 보고, 아, 그래도 아직 조계사는 희망이 있다. <laughs> 희망이 있다. 이거 박수 칠 일이 아닌데. 자, 이 박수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겠다는 약속이지요? <laughs> 자, 다음 초하룻날은 법당에 있는 식구들은 마당으로 나가고 마당에 있는 식구들은 법당에 한번 들어볼까요? 밖에 계시는 분은 초하루, 초삼일 법당에 한 번도 못 들었을 거야. 늘 양보한다고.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아, 박수를 이 정도 쳤는데 뭐. 예. 초하루는 또 아무도 안 들어오고 또 법당 텅 비면 어떡하나. 이거 참. 우리 직원들 밖에 좀 자리를 좀 많이 저 입구까지 이제 좀 깔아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하면 물론 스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90일 동안 산중에 앉아서 정진하고 화두를 들었으면 생각과 마음의 변화가 분명히 와야 됩니다. 공부가 익어야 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49일 동안 백중 기도를 한 여러분들 가정의 모든 영가들이 이 생을 다하고 돌아가신 분이나 이 생을 다하지 못하고 비명, 액사, 젊어서 돌아가신 분들, 모든 영가들이 이 생에서 못다한 모든 미련을 다 버리고 오직 당신이 가야 할 길을 훨훨 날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몸과 생각과 마음을 다해서 기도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기도한 그 공덕으로 모든 영가들이 좋은 극락세계에 왕생하시고 다시 여러분들 가정을 지켜주고 보호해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이제 10일이면 생명살림 방생법회를 직지사로 떠나고 오늘 회향한 영가들을 모시고 직지사로 떠납니다. 여러분들 많이 동참해 주시고, 이번에는 치어 방생을 하되, 방생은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주는 거죠. 지난 시간에 생명이 얼마나 소중하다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방생을 하면 엄청난 공덕들이 많습니다.
생명을 살려주면 첫째 기분이 좋죠. 얼마나 좋습니까? 자, 방생을 하게 되면 기쁘고 길상스러운 일들이 나도 모르게 모여든다. 복이라고 하는 것은 알게 들어오는 것이 아니죠. 자기도 모르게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만큼 방생을 하게 되면 기쁘고 성스럽고 길상스러운 일들이 나에게 하나씩 다가온다. 얼마나 좋습니까? 늘 기쁘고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다. 우린 건강해야 됩니다. 우리 노보사님들 많이 계시는데 요즘은 뭐 70이 청춘이라고 하더라고요. 70이 청춘. 나도 이제 청춘이야. 야, 이거 참 청춘. 나는 앞으로 50년은 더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laughs> 내가 70이니까 50년이면 130까지 살 수 있나? 제가 70대 보이죠? 안 돼 보여요? 기도 열심히 하고 <laughs> 열심히 수행하면 70이 20대 보이고요. 80이 30대 보여. 여러분들은 되게 젊어 보여. 막 빛이 확 나는 것 같아. 보니까. 인상 좋지. 마당에서 뵈면 다가가고 싶지. 네. 기도하면 상호가 바뀝니다. 상호가. 얼굴이 바뀝니다. 즐겁고 행복한 생각을 하면 얼굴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왕이면 이런 생각을 해야 돼야죠. 매일 인상 쓰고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기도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하면 아무리 얼굴이 잘나 보여도 얼굴이 무언가 그늘이 있어 보이고 무언가 근심이 있어 보입니다. 매일 아내가 집에서 얼굴 찌그리고 짜증 내고 하면 신랑이 와가지고 얼마나 답답하겠어. 왔다가도 그냥 아, 친구 맞다, 친구 약속 잊어먹었다고 다시 아마 문 열고 나갈 거예요.
전화해보고 음성이 부드러우면 들어오고 부드럽지 않으면 와, 갑자기 친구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문상 가야 된다고 또 가가지고 하룻밤 자고 와. 왜 그렇게 만들어 가정을? 최소한 조계사 신도님들만이라도 그런 편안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 오래 살고 건강했으면 좋겠다. 건강한 것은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삶을 살면 건강하다고 제가 지난번에 얘기를 했습니다. 자손이 번창한다. 여러분들 자기 기도 안 하고 늘 남편과 아이들과 손자 며느리 기도하시잖아요. 방생을 하면 자손이 번창한대. 너무 또 한 10명씩 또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laughs> 건강하고 지혜스럽고 총명하고 심성이 좋은 아이로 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처님이 기뻐한다. 여러분들 기도하는데 부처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어. 미워하고 싶어도 미워할 수가 없어. 늘 정진하고 기도하고 웃고 즐거운 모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는데 부처님이 기뻐한대. 그만큼 좋은 게 없죠. 내가 행복하고 여러분들이 걱정 근심 없고 행복하면 부처님이 가장 좋아하는 겁니다. 비시역이 지금 위에서 내려다보시면서 야, 참 저 우리 조계사 가족들 참 보기 좋다. 복 하나 더 줘야지. 애따고 주는데 받지를 못해. 우리는. 받는 마음의 자세가 아직 덜 돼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모든 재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 방생을 하면. 아무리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아무리 부자면 뭐합니까?
걱정 근심에서 없는 것만도 못해. 아이가 아프고 신랑이 아프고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늘 아프고 늘 걱정의 병원에 살고 이런 것보다는 조금 부족하더라도 가족이 건강하고 재난이 없으면 좋겠다. 삼재팔난이 없으면 좋겠다. 이것이 다 도망가는 거예요. 방생을 하면. 그러니까 직지사 생명스님 방생 이번에 꼭 가야 되겠죠. 대답은 뭐. <laughs> 오늘 기도한 공덕으로 늘 조계사 가족들은 행복하고 걱정 근심이 없고 우환이 없고 늘 웃으면서 즐겁게 오늘처럼 함께 기도하는 인연이 늘 함께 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했습니다. 오늘은 백중도 제사도 있고 도량도 돌고 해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밖에 앉아 계시는 우리 가족들 법당에 한번 들어오고 싶지요? <laughs> 제가 지난번에는 떡줄을 한번 서봐서 떡줄을. 떡 받기가 얼마나 힘든가 싶어서 1시간 딱 서 있었습니다. 계속 줄 서서 쭉 1시간 걸리더라고요. 그 떡을 하나 받아서 받기는 받았는데 할매가 지팡이를 쥐고 가다가 봉당에 앉아있다 지나면 자기 자리를 잊어먹었어. 그래가지고 저기쯤 말고 가면 새치기 한다고 또 그냥 구박을 해. 허리가 꼬부러졌는데 또 서 있으면 다리 아프면 또 가다가 봉당에 또 앉아. 또 자기 자리를 또 잊어먹었어. 그 내가 계속 내 앞에 모시고 가긴 했는데 저기 앉아 계셨다 또 이렇게 오고. 이것도 기도입니다. 사실은 이 떡 하나 가지고 당신이 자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아들, 손자, 며느리를 손자들 먹이고 싶어서 그 1시간, 2시간 서는 거예요. 엄청난 기도죠. 엄청난 기도입니다. 저 앞에 있던 할머니가 젊은 분이 자기 떡을 받아가지고 그 뒤에 또 우리 할매가 이거 이렇게 끄는 거 뭐죠?
유모차. 아, 그 좀 며느리 좀 새거 좀 좋은 거 사주지. 손자 끌다 끌다가 어디 고장난 거 며느리가 주는 것 같아 아무래도. 아니, 새거 하나씩 사드려야죠. 브레이크 탁탁 잡히는 거죠. 여기 계단 내려갈 때 저기 일주문에 어이 아주 막 걱정돼서 죽겠어 아주. 손자들 쓰다 쓰다 못 쓰는 것 끌고 다녀. 저 젊은 분이 떡을 받아서 그 할머니를 드리더라고요. 그것을 보고 아, 내가 1시간 떡줄 서서 떡을 받은 보람이 있구나. 조계사 식구들은 다 저 보살님과 같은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다 같은 마음이죠? 예, 마치겠습니다.